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쌤들의 해방을 축하합니다. 따란따란따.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일반사회 김토끼 쌤입니다. 드디어 어제 임용 이 차가 끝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후! 진짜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영상을 가지고 왔냐면요. 선생님들께서 임용고시를 준비하면서 지금 거의 한 일 년에서 일 년 이 개월 정도를 시험을 준비하는 데 매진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차 시험까지 끝나고 나면 나 이제 드디어 뭐 해야 되지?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물론 공부한 나 자신이 너무 대단하기 때문에 좀 쉬고 놀러 다니는 것도 좋지만 어, 요런 것들은 조금 생각해보면 어떠실까? 요런 것들을 조금 해두면, 해두면 나중에 합격자 발표를 받고 난 이후에 좀 덜 당황하시지 않을까 해서 한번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때 그 시절에 제가 임용 이 차 끝나고 나서 뭘 했는지 한번 얘기해 보면서 선생님들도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합격자 발표하기 전까지 해두면 좋은 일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뭐니 뭐니 해도 시험지 복귀입니다. 자, 중등 임용 이 차 시험지 복귀 별표 다섯 개라고 붙여놨는데요. 정말 시간이 지날수록 진심으로 한 글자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농담이 아닌 게 저도 진짜 제 기억력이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었는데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가 무슨 질문에 뭐라고 답했지? 하는 게 전혀 기억이 나지 않더라고요. 이제 시험이 끝나서 비록 선생님들이 지금 뭐 컴퓨터에서 이런 거 쓰기도 싫다, 보기도 싫다 할 수 있지만 꼭꼭 꼭꼭 시험지를 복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합격을 한다면 다음 예비 선생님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남겨주는 귀중한 시험지 자료가 되고요. 임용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시험지가 따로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합격자들의 수기에 의존해야 하잖아요. 또 만약에 내가 아주 만약에 아쉽게 떨어지게 된다면 다시 붙을 수 있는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꼭꼭 시험지가 필요합니다. 시험지뿐만 아니라 내가 뭐라고 시연했는지, 내가 뭐라고 답했는지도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합격을 하던 불합격을 하던 상관없이 반드시 반드시 이 차 시험장에 들어갔던 선생님들은 뭘 해주셔야 하냐? 그렇죠. 시험지 복귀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일 차하고 이 차 나의 답변을 복귀하는 일입니다. 어, 위에서는 시험지를 말한 거라면요. 이제는 내 답변을 복귀하셔야 되는 거죠. 일 차를 설마 지금까지 안 하셨다면 일 차도 기억나는 만큼은 해보시는 게 좋고요. 중요한 건 이 차. 이 차에서 내가 면접, 수업 나눔, 실연을 각각 어떻게 했는지 본인의 그 답안을 복귀해 주세요. 컴퓨터 앞으로 가서 꼭 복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어떻게 한번 임용 이 차 복기를 했는지 보시면요. 어, 수업 시련 같은 경우에 이런 모형이었고 이런 단원에서 이런 조건으로 수업 시연을 하라고 했다. 시연 단계가 이렇게 있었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제는 시연을 했으니까 기억을 하지만 이게 만약에 선생님이 한 한 달만 지난다고 생각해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바로 제 복기 밑에 답변을 같이 적었거든요. 관리번호 일 번입니다. 배움 목표 판서 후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한 뒤에 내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네모칸에 들어가 있는 내용은 뭐냐면요. 어, 제가 수업 시연을 하면서 판서를 했을 거잖아요. 삼 등분하여서 가운데에는 무슨 내용을, 왼쪽에는 무슨 내용을, 무슨 내용을 판서했는지 이렇게 내려갈수록 점점 더 판서를 채우는 형식으로 복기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내가 아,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했구나라는 것을 영상을 보지 않아도 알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선생님들은 이런 양식으로 만들어도 좋고 또 선생님들만의 방식으로 만드셔도 좋습니다. 이걸 잘 만들어 두시면 나중에 내가 떨어지더라도 몇 점 차이로 어디서 떨어지게 됐는지 합격자의 수기와 비교하면서 분석할 수 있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임용고시 역시 시험에 룰이 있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막연하게 하시기보다는 이런 것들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저는 제가 말했던 모든 내용을 이렇게 잘 적어놨고요. 제가 여기 보시면 파란색으로 체크해 놓은 거는 중간에 체크했다. 내가 여기까지 한 후에 일 번 달성 체크했다. 이런 것까지도 아주 자세히 적어놨고 또 순회지도 했던 내용, 그리고 수업 나눔에서 내가 뭐라고 얘기했는지까지 다 적어놨습니다. 개중에는 수업, 시연, 수업 나눔 모두 다 했는데도 하나도 기억 안 난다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시험 끝난 지 하루에서 이틀 됐을 때는 충분히 생각해보면 생각이 납니다. 완벽한 문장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간단 간단하게 키워드 중심으로 작성해 두시면 아, 내가 이때 요렇게 말했고 요렇게 얘기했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저 보시면 저도 수업 나눔에서 제가 말했던 것들을 키워드 형식으로 적어놨습니다. 모든 문장은 기억이 나지 않더라도 내가 이런 식으로 대충 말했다, 요런 식으로 대충 이야기했다 라는 거를 알아볼 수 있게 적어놓은 것이죠. 뿐만 아니라 면접도 이렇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면접 질문이 구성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 놓칠 수 있는 조건들이 있지만 그래도 기억이 비교적 생생한 지금 꼭 적어두시고 요거에 대한 답변도 한번 쭉 적어보면서 이걸 복기하는 과정에서 내가 제대로 답변했는지, 아, 내가 그때 이 부분은 잘못 답변했구나 하는 것도 체크할 수 있으니까요. 꼭꼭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차 시험지하고 답변 복기가 끝났다면요. 어, 합격한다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와 어, 나의 그 뭐라고 긍정회로를 돌리기 위해서 합격수기 작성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붙고 나서 바로 합격수기를 준비했고 실제로 임용이 합격하자마자 어, 유튜브에 업로드하기 시작했잖아요. 합격수기 보이는 합격수기 시리즈 위에 카드 뉴스 띄워놓겠습니다. 붙고 나서 저처럼 선생님들이 유튜브를 하실 수도 있고요. 또 모교에 나가서 예비 선생님들을 위한 강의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느끼게 된 게 어, 기록을 해두는 습관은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기록해뒀다가 꼭 반드시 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두는 거, 요것도 역시나 기억력이 쌩쌩하고 현역일 때, 임용을 지금 갓 갓 해냈을 때 꼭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부분은 저는 잘 못했어가지고 아쉬웠기 때문에 선생님들한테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합격하면 감사해야 할 분들, 인사드려야 할 분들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두시는 겁니다. 사실 합격 전에 도와주실 때에는 어, 반드시 내가 붙으면 감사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합격하고 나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인사를 못 드리는 경우가 많고 또 이런 걸로 서로 마음이 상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합격하면 이분들, 이분들, 이분들한테는 꼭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겠다. 요 정도는 좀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선생님들도 이렇게 다른 선생님들 도와주시거나 후배님들 도와주시다 보면 알겠지만 시간과 마음을 내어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뭔가 대가를 바라고 하는 일은 아니지만 진심으로 도와줬을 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듣게 된다면 그게 또 굉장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꼭 나중에 선생님이 되셔서 학생들이 감사하다고 표현해 줄 때 얼마나 기쁜지 아실 거니까 지금부터 좀 연습한다 생각하고 꼭 감사할 분들께 어, 마음을, 마음을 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합격자 발표 전에 또 학교에서 해야 할 일을 미리 준비한다고 보면 아까 앞에서는 개인적인 일이었다면 이번에는 학교 가기 전에 해두시면 좋을 내용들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중학교와 고등학교 중에 내가 어느 학교 급이 더 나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원한다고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쵸? 세상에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그래도 중학교는 이런 걸 더 잘해야 되고 고등학교는 이런 걸 더 잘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나중에 이제 제가 알기로 고등학교, 중학교는 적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고등학교라고 적었었는데 지금 고등학교에서 일하고 있는데 만족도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반 사회 특성상 어, 중학교에 가게 되면 지리를 가르쳐야 되는데 타교과를 가르치고 싶지 않았고 또 고등학교 아이들은 생활지도를 하기보다는 진학지도를 하기 때문에 어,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경제 경영 학과를 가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상경계열 친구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어, 그런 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본인의 교과 특성을 잘 고려하고 주변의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의 고충 이야기를 잘 들어보신 후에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기간제 관련해서 만든 영상에서도 이런 얘기한 게 있어서 카드뉴스 띄워놓겠습니다. 어, 그런데 생기부 쓰는 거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고등학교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또 활동 중심 수업이나 아이들과 자유롭게 수능에 구애받지 않고 하고 싶다 하는 선생님들은 또 중학교가 좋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게 바로 별표인데 발표 후 이월부터는 바로 실전입니다. 제가 진짜 놀랬던 게 합격하고 나서 제가 선생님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월에 바로 학교로 배정이 나면 그때부터는 애들이 저한테 선생님이라고 부르면서 무언가 많이 기대하고 뭔가 잘 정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발령받고 나서 업무를 배정받아 실전에 들어가기까지의 시간이 매우 매우 촉박하고 또 아이들은 바로 저를 선생님으로 대우하기 때문에 어, 조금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나 타지에 발령받는 경우에는 이사까지 맞춰야 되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두시고 이사갈 준비도 좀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본가에서 굉장히 먼 곳으로 발령을 받다 보니까 이월 달에 바로 한 삼 일 만에 집을 구하고 교감 선생님께 인사드리고 연수받고 바로 담임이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선생님들도 그러니까 설날까지는 잘 즐기시고 나서, 어, 배정받는 학교 근처에 뭐 집이나 이런 것도 알아보시고 또 연수를 받으면서도 삼월부터는 내가 바로 선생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좀 이월 달에 많이 마음의 준비와 몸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월 연수 기간이 있어요. 선생님들은 이제 새학기 준비를 위해서 이월 달에 전교사가 출근하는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 동안에 담당 학년과 교과가 결정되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미리 결정이 되었다면 앞단원이라도 학습지를 미리 만들어 둔다거나 오리엔테이션에서 하고 싶은 활동을 수업 자료로 만들어 놓는 그런 것들은 좀 미리 해두시면 좋습니다. 삼월에 담임은 정말 바쁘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신규라고 해가지고 담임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미리 학습지나 이런 것들 만들어 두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하루살이 인생이 뭔지 알게 되실 테지만 <laughs> 조금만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함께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다면, 동시에 동교과로 들어가는 선생님이 있다면 사실 조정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업 방식 또는 수행평가 방식 등을 미리 이월에 서로 협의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삼월 돼가지고 그때 가가지고 막 서둘러가지고 준비하려고 하면 힘드니까요. 수행평가 방식 뭐 이런 거는 꼭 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 이월 달에 충분히 협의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준비를 다 했는데도 시간이 남는다면요? 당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먹지 못했던 거, 놀지 못했던 거 마음껏 즐기고 개학하셔서 후회 없는 방학이, 후회 없는 첫 방학이 되시길 바랍니다. 진짜 진짜 오랫동안 시험 준비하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붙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모든 선생님들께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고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부지런하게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laughs> 그러면 즐거운 방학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